정연아, 요즘 뭐하고 지내? 별로 재미있는 일도 없고 사는 게 너무 심심하다.
오랜만이네. 나야 그냥 똑같지 뭐. 맨날 일만 하고.
너 인스타에 올린 사진 보니까 남자친구랑 잘 만나고 있던데. 부럽다 부러워. 너희들 사귄 지 일 년 정도 됐나?
응, 지난달에 일 년이었지. 너도 남자친구 있잖아.
그 자식은 말도 꺼내지 마. 쫌생이 같은 인간이라서 헤어졌어.
헤어졌다고? 너희 결혼까지 한다고 하지 않았어? 내년 봄에 할 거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부모님들 인사까지 다 드렸는데. 결혼 준비는 시작도 못 해보고 끝났지 뭐. 나는 남자가 그렇게 돈돈거리면서 쪼잔한 놈인 줄 몰랐거든.
뭔가 잘 안 맞았나 보네.
아니, 양가 부모님 인사까지 다 했는데. 이제 와서 나한테 돈이 얼마나 있냐고 하잖아. 집 구할 때 나보고 돈을 보태달라 하더라고.
아, 그래. 요즘은 같이 하는 추세긴 하던데.
그런 건 나는 모르겠고, 애초에 프로포즈 받으면서 남자친구가 서울에 아파트 해오겠다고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와서 나보고 일억만 보태달라고 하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대체 얼마짜리 집을 하려고 했길래 일억이나 보태달라고 해.
우리 회사 근처에 내가 봐둔 집이 있거든. 거기가 육억 정도 할 거야. 남자친구가 집에서 부모가 도와줘서 집 살 수 있다고 하더니 갑자기 나한테 집값에서 일억만 보태달라 하더라고.
그렇구나. 그래도 잘 대화로 풀지. 나도 잘 모르긴 하지만 원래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싸운다고 하잖아.
아, 몰라. 나는 나한테 돈 이야기하는 남자는 딱 질색이야. 그래서 요즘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맨날 집구석에만 있어. 뭐 재미있는 일 좀 없니?
글쎄, 특별히 재미있는 일이 있나? 나도 그냥 평일에 내내 일하고 주말에 남자친구랑 캠핑 다니는 게 전부라서.
캠핑? 너 요즘 캠핑 다녀?
응, 남자친구 취미가 캠핑이라. 같이 몇 번 따라다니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거의 주말마다 같이 캠핑하러 다녀.
캠핑 가면 밖에서 텐트 치고 잠도 자고 그러는 거야? 벌레 같은 거 많고 그렇지 않나? 화장실 가는 것도 걱정일 것 같은데.
아니, 의외로 요즘 캠핑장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괜찮아. 화장실, 샤워실도 캠핑장에 깔끔하게 있고. 벌레야 어쩔 수 없긴 한데 잘 대비하면 큰 문제는 없더라고.
그래? 재밌겠다. 나도 캠핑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밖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칵테일도 만들어 먹고 완전 낭만 그 자체잖아.
우리는 짐도 별로 없고 간소하게 다니는 편이라서.
너희 커플 캠핑 갈 때 나도 한번 끼워주면 안 돼? 나 예전부터 캠핑 진짜 가보고 싶었거든.
우리 캠핑 갈 때 같이 가자고? 남자친구랑 둘이 가는 건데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
뭐 어때서 그래? 캠핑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 같이 가서 셋이 놀면 되는 거지. 술도 마시고 고기도 구워서 먹으면 재미있지 않을까?
아니, 그래도 우리 커플 가는데 너 혼자 끼는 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텐트도 별로 안 커서 불편할 거야.
괜찮아. 내 차 끌고 가면 돼. 나도 눈치가 있지. 너희 커플이 자는데 그 사이에 껴서 어떻게 자니? 그냥 집에서 안 쓰는 이불 좀 가지고 가서 차박한다고 생각하지 뭐.
일단 나 혼자 대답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남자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
알았어. 당연히 물어보긴 해야지. 너랑 같이 한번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예전에는 친하게 지내던 친구였는데 최근에는 연락을 많이 하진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연락해서 자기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느니 그런 소리를 하면서 저희랑 같이 캠핑을 가고 싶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제 남자친구는 천성이 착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 친구를 데리고 같이 캠핑을 가도 되냐고 물었을 때 흔쾌히 허락했어요. 그렇게 큰 마음을 먹고 다음 주 캠핑에 친구를 데려갔는데 처음부터 불평불만 마음에 안 든다고 툴툴대더군요. 자기 생각보다 벌레가 너무 많다고 하질 않나, 너무 덥고 불편하다면서 저와 남자친구가 텐트를 치고 캠핑 준비를 하는 동안 하나도 도와주지 않고 차 안에서 에어컨만 틀고 앉아 있었어요. 바로 그때부터 괜히 데려왔다 싶었고 정 불편하면 먼저 집으로 돌아가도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친구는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하루 있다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저녁을 먹으려고 바베큐 그릴에 불을 붙이고 고기를 구워서 상을 차렸을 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친구는 여기 분위기도 생각보다 너무 안 좋고 고기도 좀 탄 것 같고 너무 별로라고 계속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남자친구도 처음에는 어떻게든 제 친구 기분을 맞춰주려고 농담도 하고 챙겨주려고 하다가 너무 징징거리고 불만만 이야기하니까 기분 나빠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결국 제가 친구를 따로 불러내서 너 그럴 거면 아직 술도 안 먹었으니 그냥 집에 돌아가라 말했고 친구를 거의 쫓아내다시피 했어요.
야, 네가 뭔데 나한테 가라 말아야? 내가 오늘 캠핑하려고 힘들게 준비해서 왔는데.
너가 가져온 건 너가 차에서 자려고 이불이랑 베개 준비한 것밖에 없잖아. 아까부터 별로 캠핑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일찍 집에 들어가서 쉬어. 캠핑하는 것도 맞는 사람들이 따로 있거든.
아니, 근데 오늘 솔직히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까 벌레 엄청 날아오는 거 너도 봤잖아. 그런 데서 어떻게 밥을 먹어?
그래서 모기향도 피우고 모기장도 쳤잖아. 조명을 달아서 날아드는 벌레가 있는 건 어쩔 수 없어. 그래도 모기장 때문에 밥상 위로 달려드는 것도 아닌데 뭐 어때서 그래?
너는 진짜 이게 아무렇지도 않다고? 그리고 너 남자친구 캠핑 많이 다녀본 거 맞아? 아까 저녁 준비하는 거 보니까 많이 어설프던데. 고기도 다 타서 먹을 것도 없고.
타긴 뭘 탔다고 그래. 숯불에 구우니까 약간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 거지. 원래 우리끼리 오면 간단하게 먹는데 내 친구 온다고 해서 특별히 소고기까지 사온 거야. 준비한 사람 정성을 생각하면 너가 이랬으면 안 됐지.
아, 몰라. 아무튼 나는 그런 거 못 먹어. 유튜브로 봤을 때는 캠핑 가면 엄청 예쁘고 낭만 있었는데. 너희들 다니는 걸 보니까 좀 구질구질하더라. 됐어. 나도 이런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안 왔을 거야.
너는 진짜 예전부터 징징대기만 하는 건 하나도 변하지 않는구나. 맨날 남한테 다 해달라고만 하고 너는 손가락 까딱 안 하고 대접만 받으려고 하지?
뭐? 너 말 다 했어. 너가 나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안다고 헛소리야.
너 파혼한 거 친구들 사이에 다 소문 나 있는 거 모르고 있지? 집도 남자친구 보고 해오라 하고 혼수할 돈도 없다고 했다면서? 거지니? 너는 결혼을 몸뚱아리 하나만 들고 가면 될 줄 알았어?
뭔 소리야? 소문이 완전 잘못됐네. 혼수는 내가 하려고 했어.
혼수도 신용카드로 한다고 했다며? 너 결혼하면 일 그만둔다고 했는데 그런 카드값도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갚을 생각이었잖아. 야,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벌써 소문 다 났어.
참나, 그래도 카드는 내 카드거든?
너 진짜 그렇게 살지 마. 친구들도 너가 여자 망신 다 시키고 다닌대. 파혼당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오늘 기분 전환 좀 시켜주려고 데려왔더니 진짜 해도 너무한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무튼 너 반성 좀 해 진짜. 널 오늘 괜히 데려와서 남자친구한테 미안하기만 하다. 그렇게 저는 캠핑 한 번으로 친구를 손절했고 남자친구에게는 저런 애를 데려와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처음엔 친구가 파혼했다고 해서 불쌍한 마음도 있었는데 나중에 자초지종을 다른 친구들에게 들어보니 파혼당해도 싸다 싶더라고요. 이제 웬만하면 서로 안 보고 살 생각이고 정말 말 그대로 여자 망신은 혼자 다 시키고 다니는 것 같아요. 다른 제 친구들 중엔 저 정도로 정신 빠진 애는 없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